네, 먼저 첫 번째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자에 앉았을 때 엄지발가락의 선을 같은 선상에 두시고요. 그리고 무릎과 무릎 사이는 주먹 2개 정도로, 그러면 발과 발 사이도 주먹 2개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바르게 앉으시고 난 다음에 허리를 되도록 세우시고 정면을 바라보시고 턱을 살짝 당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색깔은 저는 이제 지금 빨간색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가정에 있는 어떤 밴드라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늘리는 길이에 따라서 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본인이 10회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거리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무릎 위에 밴드를 이렇게 올려 두었을 때 양손으로 이렇게 무릎 정도 바깥쪽에서 잡으셔서 팔을 들게 되면 어깨 넓이 정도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을 들여 마셨다가 후 내쉬면 이렇게 양팔을 벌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팔을 올리셨다가 옆으로 펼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과도하게 제쳐지는 경우는 오히려 팔꿈치가 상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구부려서 가실 수 있는 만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작을 하실 때 팔을 올려서 과도하게 팔꿈치를 쭉 뒤로 더 어깨랑 젖히는 경우에는 팔꿈치와 어깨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구부리시고 어깨도 긴장을 내리시는 게 훨씬 더 운동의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깨 넓이 정도로 이제 밴드의 거리를 조절하시고 몸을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가슴 높이까지 올립니다. 그리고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때 밴드를 약간 옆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 때 호흡을 들여 마시면 됩니다. 다시 둘, 후 뱉으시고 다시 제자리로, 그리고 셋, 후, 네, 다시 제자리로요. 이 동작은 파킨슨 환자분들의 상체가 많이 구부려지기 때문에 이 상체가 구부려진 거를 밴드를 이용해서 조금 펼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 동작을 조금 다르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떻게 하나요?
앞에서 그 양팔 벌리기 동작은 상체를 바로 세우는 동작이고요. 거기에서 몸통의 회전이 파킨슨 환자분들한테 좋기 때문에 상체를 옆으로 벌리고 몸통도 같이 회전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은 다시 주먹 2개 정도로 벌리시고요. 먼저 왼손은 무릎에 대시고 오른손은 편안하게 왼손에 붙여줍니다. 왼손 가까이에서 칼을 뽑는다는 느낌으로 사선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몸통을 돌려서 천천히 회전시켜 주시고요. 다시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구령을 같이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른손을 무릎 위에 두시고 왼손을 살짝 칼을 뽑기 전에 자세로 만들어 주시고 양손을 사선으로 칼을 뽑았다 생각하시고요. 그 팔은 고정을 하신 상태에서 몸통만 살짝 회전하시고 다시 정면으로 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양팔 벌리기 동작을 변형하는 이유는요. 파킨슨 환자들의 경우는 이제 몸통을 돌리는 동작이 어렵기 때문에 뒤에서 차가 빵빵거리거나 아니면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이렇게 빨리 뒤돌아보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급하게 하시다가 넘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몸통의 가동 범위를 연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손을 고정하시고 다른 손을 펼쳤을 때 오히려 팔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그대로 팔은 그 자세 두시고 몸통을 옆으로 보내려고 하실 수 있는 만큼 가시려고 애쓰시는 게 훨씬 더 운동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